안녕하세요. 한자샘입니다. 매일 한자 쓰기 육급 이 여섯 번째 시간이에요. 자, 육급 이 공부하는 친구들은 물론이고요. 오급 이 한자 쓰기 시험 대비하는 친구들도 같이 하면 좋겠죠. 자, 선생님과 함께 써봐요. 날렐용부터 한번 써보겠습니다. 날렐용자에는요. 자, 위에 있는 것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막아주고 이렇게 씁니다. 이게 수술용 또는 길용이라는 뜻의 밑에는 힘역자예요. 자, 수술용의 힘역, 날렐용, 날쌔다, 용감하다 이런 뜻의 글자고요. 쓸용자, 쓸용자는 자, 쓴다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서는 사용한다 라는 뜻의 글자입니다. 자, 맛이 쓰다도 쓰는 거고요. 모자를 쓰다도 쓰는 거지만 여기서는 사용한다, 쓸용. 자, 다음 글자는 옮길운인데요. 옮길운은 잘 보니까 뒤에 거부터 먼저 쓰는 거예요. 뒤에 글자 요거 무슨 자였나요? 그렇죠. 군사군이에요. 수레차 위에 덮을 멱이 있고요. 군사군, 군인은 길을 옮겨 다닌다. 자, 길갈착은 나올 때 항상 나중에 쓰십니다. 군사군의 앞에 길갈착. 군인들은 전쟁 난 곳으로 옮겨 다녀야 돼요. 옮길 운. 자, 소리 음자는 자, 무슨 자 무슨 자 더해져 있어요. 설립 밑에 해일. 설립 밑에 해일은 소리음. 자, 다음 글자는 마실음이란 글자인데요. 자, 이 앞에 있는 글자 요것이 우리 먹을 식 요렇게 쓰잖아요. 요 먹을 식에서 자, 이렇게 내린 다음 요게 먹을 식이 변한 거고요. 뒤에 있는 글자는 하품흠. 먹을 식에 하품흠. 하품하는 것처럼 입을 크게 벌리고 마시는 겁니다. 마실음. 자, 이렇게 해서 다섯 자 연습했고요. 다음 장에 또 다섯 자. 자, 뜻 의자입니다. 뜻 의자는 자, 설립 밑에 해일은 아까 뭐였어요? 그렇죠. 소리음. 자, 소리음 밑에 마음심입니다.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소리, 뜻, 의.
자, 다음 글자는 사람이네. 자, 잠깐 사자. 자, 사람이 붙은 것은 지을자, 무엇을 만든다라는 뜻의 글자고요. 해일이 붙으면 해는 주로 시간을 나타내지요. 자, 해가 지고 전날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제자. 자, 사람인이 붙은 거는 지을자, 해일이 붙은 거는 어제자. 제주제자. 자, 땅을 파고 나오는 새싹 모양 제주가 있네요. 자, 제주제자. 다음 글자는 싸움전인데요. 앞에 있는 이 글자 모양이 호단이라는 글자인데요. 예전에 그 짐승을 잡는 자, 그런 도구 모양, 무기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들고 뒤 거는 창과 자, 창을 들고 나가서 싸운다. 자, 이렇게 씁니다. 싸움전. 이렇게 해서 오늘 열 글자 또 모두 배웠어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쓰는 거 잘 보고요. 순서 그거에 맞춰서 연습을 해서 이 글자를 내가 쓸 수 있도록 연습해 보세요.